세계 최대 황금와불과 기네스북에 등재된 백만가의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곳 경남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한 영산정사에 왔습니다. 황금와불의 좌대 길이는 백이십 미터, 불상 길이는 팔십이 미터, 높이는 이십일 미터로 세계 최대 규모의 황금와불이며 이천삼 년 착공을 시작하여 우여곡절 끝에 이천십칠 년에 완공하였습니다. 영산정사는 임진왜란 때 사명대사와 군사들의 훈련장이 위치했던 삼적사 자리에 지어진 사찰입니다. 영산정사의 본종은 천구백육십 년대 초부터 삼 년간 주조된 무게 이십칠만 톤의 본종입니다. 세계 최대의 종이며 전래문화의 전통을 계승한 세계평화의 본종입니다. 칠 층 박물관 옆에는 관세음보살상 조각상이 있습니다. 옛날 삼적사라고 불렸던 절터에서 관세음보살 입상을 모신 흔적이 발견되어 영산정사의 조실 김경호 큰스님의 원력으로 이 자리에 조성하였습니다. 대웅전의 법당에는 오존불을 봉안하였습니다. 법신이신 비로자나 부처님을 중심으로 우측으로 석가모니불과 약사여래불을 모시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미륵불과 아미타불을 모시고 있습니다. 대웅전 법당의 후불탱화는 오천오백 존불이 서상광명을 비춰 세상을 구하는 활동과 함께 이 세상을 인연국토로 만든다는 설화를 탱화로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무형문화재 만봉스님의 작품으로 그 희소성의 가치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대웅전 왼편에는 지장전이 있습니다. 지장전에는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의 육도를 제도하는 여섯 분의 지장보살을 모신 곳으로 국내에서 유일한 육지장전입니다. 지장전의 여섯 보 구불탱화는 지장신앙으로 유명한 중국 구화산의 지장왕 보살을 수차례, 수차례 걸쳐 친견한 불화 작가의 영감으로 그렸는데 국내에서 유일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영산정사에 들어서며 가장 먼저 보이는 거대한 높이의 성모박물관은 칠 층 규모의 정식 등록된 박물관으로 일 층에는 국사전, 이 층에는 불상전시관, 삼 층에는 사리전시관, 사 층에는 경전전시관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성보박물관 안내문에는 이곳은 불교 전통의 가장 소중한 성보문화재를 전시하는 공간입니다. 관람한다는 생각보다는 참배한다는 생각으로 엄숙하고 조용하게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입장료는 받지 않습니다. 다만 보시금 일 인 이천 원을 받게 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관람은 사 층 전시관부터 보신 후 계단을 이용하여 삼 층, 이 층, 일 층으로 관람하시면 됩니다. 사 층 경전 전시관은 팔만 대장경 원본과 십만 패역경, 고서 경전을 전시하는 곳입니다. 남방불교에서는 테라다수 나무판에 불경을 새겼는데 이를 패역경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기록된 언어는 산스크리트어, 팔리어로 되어 있으며 중국의 신수대장경이나 합천해인사에 수장된 팔만 대장경의 원본에 해당하는 소중한 자료입니다. 삼 층 사리 전시관은 부처님의 진신사리 백만가와 부처님의 십 대 제자인 가전연 존자와 목련 존자의 사리, 그리고 남방의 큰 스님의 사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층 불상 전시관에는 이천여 점의 불상과 세계 각국에서 제작된 다양한 염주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일 층 국사 전시관은 불교 역사를 통해 가장 위대한 업적을 남긴 서른여섯 분의 영정을 모신 곳입니다. 특히 엘리베이터 뒤편에 모셔진 약사여래불은 아주 유명합니다. 약함을 든 수인의 모습이 전형적인 약사여래 자상입니다. 독특한 점은 약함의 모양이 구형의 작은 옹기에 뚜껑이 있는 보기 드문 양식을 보이고 옷차림은 양어깨를 감싸는 통견주로 어깨선을 따라 자연스럽게 흘리는 가사의 선이 통일신라시대 불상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물관을 품은 사찰 밀양 영산정사 사찰 여행에 동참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 성불하시길 기원합니다.